안녕하십니까, 한묵입니다. 오늘은 요 바다로 나왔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세상에서 가장 신선한 회 먹어보기. 바닷가 앞에서 바로 잡은 생선으로 이렇게 바로 회를 쳐먹는 요런 낭만이 다 하나쯤은 있지 않습니까? 그거 오늘 제가 해볼 겁니다. 오늘 잡을 대상 어종은 볼락이고 바로 낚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지그 헤드에 요 청개비 하나 끼워주겠습니다. 아따 싱싱하죠? 잉? 요래 끼워가지고 기니까 요 잘라가지고 나눠 쓰겠습니다. 요 바다에서 바로 낚시해가지고 요 바닷가 앞에서 바로 회 처먹는 요게 참 낭만 있지 않습니까? 누구나 다 해보고 싶은 낭만이고 저도 그 낭만을 잘 즐겨보질 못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바다에 혼자 나와가지고 낚시를 해서 세상에서 제일 신선한 회를 한번 떠먹어 보겠습니다. 입질, 입질 왔습니다. 그렇지, 왔다 왔다, 바로 왔다. 와, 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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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고기 왔다. <laughs> 야, <laughs> 아이씨. 아, 요 망상어도 회로 한번 먹어봐야 되나? 혹시 모르니까 요 킵해 놓을게요. 요것도 먹어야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 먹을 녀석은 얘, 얘가 아닌데. 자, 이거 잠깐 킵해 놓고 다시 해보자고요. 아, 일단 고기가 잡힌 거는 진짜 좋은 소식인데, 아, 저건 아닌데. 원래는 고기를 잡자마자 진짜 바로 먹어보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저거는 저건 좀 별로 안 먹고 싶어가지고 일단은 킵해 놓겠습니다. 지렁이 신선한 걸로 다시 끼워주고. 아, 망상어 맛은 안 궁금한데 별로. 저는 오늘 무조건 볼락 먹어보겠습니다. 요 망상어는 풀어주겠습니다. 가보자, 다시 가보자 가보자. 아, 입질 오더니 진 지렁이만 다 빼먹었네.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여기가 자연산이 아니라 양식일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먹이 주고 가는 사람이 한둘이 아닐 거거든요. 오! 오! 누구야? 누구야? 야, 뭐야 이거? 오, 왜 이래?
아까부터 황어, 망상어 맛없는 애들만 아유 다 잡히네요. 아이, 묵직했는데 사이즈 좋은 묵직한 복어가 올라왔네요. 진짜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낚시가. 원래 하던 포인트에서 고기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차 타고 좀 이동을 해서 새로운 방파제로 왔습니다. 여기에는 꼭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오케이, 왔어. 누구야? 하, 제발 제발. 와, 드디어 드디어 잡으려고 했던 대상어종 볼락 드디어 나왔습니다. <laughs> 아, 근데 사이즈가 이게 요 줄, 줄자. 아, 줄자. 자, 운명의 시간이다잉. 아, 십팔 센티미터. 이 정도면 금지체장 넘었죠? 요거 신선할 때 요거 바로 먹어봅시다. 와, 드디어 드디어 했다. 일단 피를 일 분, 이 분 정도만 피를 빼주겠습니다. 요 녀석 이제 피를 한 이 분 정도 뺐거든요. 어느 정도 피가 빠진 것 같으니까 바로 준비해 봅시다. 껍질도 싹 껍질 벗겼거든요. 요것만 이제 깨끗하게 씻어줄게요. 물기 좀 닦아주고요. 깨끗하게 포를 떠주겠습니다. 이거 제 방구 소리 아닙니다. 저 배에서 나는 소리예요. 갈빗대를 살짝 살짝 날려주고. 회가 이쁘게 떠지진 않았는데 요거 지금 잡은 지 오 분도 안 됐습니다. 요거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초장 싹 올려가지고. 와, 와, 찰기가 미쳤습니다 이거. 와, 쫀득쫀득한 게 탄력이, 와, 살이 이빨을 막 밀어냅니다. 요것도 와, 야, 이거 장난 아닙니다 이거는. 야, 볼락 회가 이게 낚시를 여기 하는 게 아니면은 잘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횟집에도 없고. 와, 근데 이 볼락은 진짜 하, 사이즈가 작지만 야, 이 살의 탄력은 미쳤습니다. 잡자마자 바로 살아있는 지금 생선을 오 분도 안 돼서 떴는데, 야, 이 신선함이 미쳤습니다. 진짜 신선하고 기가 막힙니다. 요게 또 낚시인의 특권 아니겠습니까? 와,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단 낚시를 조금 더해서 더 잡아보자고요. 제가 낚시를 거의 한 아홉 시 반부터 시작해서 지금 두 시 반인데 약 네 시간 했거든요. 야, 네 시간 만에 볼락 처음 봤습니다. 진짜 감격스럽네요. 어, 입질. 그렇지, 누구야? 야, <laughs> 또 볼락. 야, 여길 왔어야 됐네. 이놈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킵 사이즈죠. 야, 드디어 포인트를 찾은 것 같습니다. 어, 또 입질. 그렇지. 와, 와, 좋다. 야, 야, 볼락 연속. 미쳤습니다. 요 놈은, 야, 요 놈도 십팔 센티미터. 나이스. 십팔 센티미터. 이러지 말자. 야, 지금 던지면 나옵니다. 던지면. 지렁이도 안 바꾸고 지금 계속 쓰는 걸로 그냥 하고 있는데 던지면 나옵니다. 야, 드디어 볼락 포인트를 찾았다. 와, 안 나오던 볼락이 나오니까 막 사람이 흥분이 되네. 야, 아, 너무 작다. 얘는 뭐야? 아, 전갱이. 오랜만에 새로운 어종. 어, 알겠다. 바로 살려줄게, 살려줄게, 바로 살려줄게. 잠깐만, 잠깐만. 가라, 가라. 기다려. 아저씨가 한 마리 잡아줄게.
야, 드디어 잡았다. 볼락 이거 등가시 많이 아픈데 니 물 수 있겠나? 자, 갖고 가. 인사는 하고 가야지 임마. 맛있나? 어, 그래. 그렇지. 생선한테 미안하지만 니도 먹고 살아야지. 혼자 손맛 좀 보고 요 고양이 또 배불리 밥도 먹어주고 잘 놀다 갑니다. 니도 맛있게 먹었지? 그래. 오늘도 감사합니다.